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정길 목사입니다. 어, 저는 신학이란 무엇인가 알리스터 맥그래스의 책을 요약해서 우리 학생들과 함께 나눕니다. 아, 위클립 University 학생들을 위해서 제작을 합니다만 뭐 여러분께서 누구든지 어, 참석해서 함께 하면 저는 보람이겠습니다. 어, 신학이란 무엇인가? 예, 오늘 다룰 주제는 말이죠. 예, 신앙과 역사, 근대 그리스도론의 논의가 되겠습니다. 예, 그 알리스터 맥그래스의 신학이란 무엇인가 책이 아주 두꺼운 책에 칠백십오 페이지에 시작이 됩니다. 근대에 이르러서 그 그리스도론 분야는 매우 발전을 이룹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계몽주의 세계관이 예, 등장을 합니다. 에, 계몽주의 세계관이 등장을 하면서 음, 고전 그리스도론이 예, 그, 그 도전을 받게 되는 것이죠. 음, 고전 그리스도론이 무언가? 그건 이제 우리가 아는 대로 그 구약으로부터 그 예고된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메시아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어, 나사렛에서 태어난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의 죽으심과 어, 부활까지 예, 그 제자들이 고백을 하고, 그리고 역사를 통해서 많은 사람이 구세주로 어, 우리가 믿고 있는 그 그리스도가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이 나사렛 예수의 인성과 신성 문제라든가 부활 문제, 특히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 계몽주의는 어, 다르게 해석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그 저들은 세계 질서 안에서 이런 것들이 어떻게 이성의 능력 안에서 밝혀낼 수 있는가, 그걸 이제 얘기를 하면서 보다 합리적으로 설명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그런 어떤 어, 그 진보적인 도전을 하게 되는 것이죠. 계몽주의가 뭔가, 뭐 그건 어, 간단하게 말을 하면은 그 십팔 세기에 프랑스와 독일에서 일어난 정치, 사회, 철학, 과학 이론 등을 광범위하게 나타난 사회 진보적 사상 운동이 바로 계몽주의라고 할 수 있죠. 그러나 이들은 뭐 다 하나의 사상을 가진 것이 아니라 어떤 가치의 집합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어, 전통적인 관습이나 의례, 도덕에 대한 비판적 사고가 계몽주의의 핵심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거기에 이제 계몽주의에 반대하는 철학자들까지도 이 계몽주의의 일부로 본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그 함께 살펴보아야 할 내용은 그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이해하는가 하는 것이 전통 기독교와 계몽주의와의 차이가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어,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이해할 때에 대체로 이제 그 역사적 기록을 통해서 제자들의 증언을 통해서 우리가 이해를 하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그 이해의 그, 그 중심에 어, 이 계몽주의는 이성을 들고 있습니다. 예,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인격적으로 나타나는가? 예, 계시적인 임재라고 하는 것을 이성 안에서 어떻게 해석을 하는가 하는 것을 그 시도하기 시작을 합니다. 결국 그리스도는 어, 이들이 결론 내리기는 에, 에, 초자연적인 구속자가 아니라 인간의 도덕 교사에 지나지 않지 않느냐, 이렇게 이제 결론을 내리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서 이제 그걸 그 표현을 할 때 말이죠. 이렇게 여기 지금 앞에 적혀 있는 대로 어, 등급의 차이라고 계몽주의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전통 기독교에서는 어, 등급이 아니고 종류, 아예 다르다라고 말을 하고 있죠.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어, 고상한 예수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면서 인간의 모양을 갖춘 신인 양성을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어, 그것을 뺀다고 하면은 기독교는 뭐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필요가 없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는 결코 사람 중에서 등급이 높은 사람이 아니고 어, 전혀 종류가 다른 신인 양성을 지닌 분이 예수 그리스도라, 이렇게 우리는 어, 전통적으로 받아오고 믿어왔습니다. 어, 거기다가 이제 이들은 그, 그 뭘 가지고 있는가 하면, 음, 그 역사를 의심합니다. 자, 역사를 의심하다. 전통 기독교에서는 역사적 증언을 중요하게 여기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어, 뭐 사도 바울이라든가, 그리고 그 전에 그 예수님의 제자들, 사도들이 예수님을 바라본 그 모습을 보면서 거기에서 증언되어지는 메시지, 예, 케리그마라고 해요. 케리그마가 우리들에게 전달될 때 우리는 거기에서 어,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받아들이게 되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 이 역사를 의심하게 된다면 그게 무슨 얘기가 되겠습니까? 그건 그 어떤 사람도 어떤 사건도 역사를 의심하고 나면은 그러면 믿을 게 아무것도 없다. 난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는 겁니다. 뭐 세상에 참 믿을 것이 없는데, 어, 예를 들어서 뭐 어떤 에, 그, 그 김길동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그 알려면 우선 뭐 그 사람이 어디서 태어났으며 또 무슨 일을 했으며 또 영향은 어떻게 끼쳤는가, 그의 그 부친은 누구이고 모친은 누구이고 또 그는 어디서 살았는가, 뭐 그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어, 무시를 한다면, 다시 말해서 그의 과거의 그 인생 히스토리를 다 제거해 버린다면 어떻게 그를 알 수가 있겠습니까? 에, 그렇기 때문에 결국 계몽주의는 인간의 그 가지고 있는 그 이성 혹은 합리적인 그 안에 머무른다면 뭐 도저히 그 한계 속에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어, 우리가 알듯이 말이죠. 어떻게 어, 이 우주의 기원이라든가 생성이라든가 뭐 우주 속에 있는 별들의 움직임이라든가, 에, 그리고 아주 미묘한 이 생물학적인 그런 이 그 연관관계라든가 하는 것들, 뭐 그 활, 생물의 활동이라든가 순환 과정 같은 것들, 그걸 어떻게 우리가 완전하게 알겠습니까? 지금은 이제 많이 연구하고 분석을 해서 이해를 많이 하지만 사실은 그 인간의 이성이라는 건 어떤 한계 속에 머물러 있는 것이지, 그 이성을 통해서 온 우주의 모든 되어진 것을 다 알아낼 수는 없는 것이죠. 더더욱이나 부활이라고 할 때 우리가 부활을 믿는 것은 역사 속에서 그, 그, 그 단 몇 사람이 본 것을 증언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사람이 여러 시간에 걸쳐 가지고 증언되어진 이 합리적이고 역사적인 증거가 있는 것을 가지고 믿게 되는데, 그것마저도 부정을 한다면 상당히 폭 좁게 이성 안에 갇혀있는 그런 상태가 아닌가 생각되어집니다. 그걸 이제 두 번째는 기적에 대한 문제로 넘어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연스럽게. 어, 구약과 신약 통틀어서 자세히 잘 보면은 그건 기적으로 이루어졌지요.
하나님의 일이 이 세상에 이루어진다고 할 때 우리 인간 눈에서는 기적이 되지 않습니까? 아, 하나님은 초자연적인 분이시고 어, 인간은 한계를 가지고 있는 존재고, 그렇기 때문에 그 초자연적인 사건을 우리가 바라볼 때에 어, 놀랍다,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라고 하지만 거기에서 어, 천지창조가 이루어지고 또 어, 홍해가 건, 어, 나누어지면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너가고 그 외에 여러 가지 어, 선지자를 통해서 그 기적적인 사건들이 일어나고 또 예수님께서 오셔서 병자를 고치고 오병이어의 사건이라든가 또 마지막에 부활의 일기까지 모두 다가 기적이 아니고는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없는데, 어, 뉴턴, 뉴턴주의가 등장을 하게 되면서 어, 전통 기독교에 대해서 또 어, 어떤 어, 도전을 하게 되는 것이죠. 예. 어, 뉴턴주의는요, 규칙적인 질서, 어, 이것을 기준하는 것이죠. 예. 그러나 창조부터, 창조 역시 규칙적인 질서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 신비가 들어있는 것이죠. 그리고 뉴턴주의는 그, 어, 신앙을 그 이성으로 합리적으로 해석을 한다든가, 예컨대 기적 같은 건 더욱 그렇지요. 그러나 우리가 이성이라고 할 때에 이성 이상으로 신앙이고 또, 어, 그 기적 같은 것은, 어, 결국 이성이 해석할 수 없는 사건이 일어날 때 그 이후에 어떤 부분에 가서 어떤 시점에 가서 그 전의 것을 어, 해석할 수가 있는 그런 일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어, 거기에 학자들은 많이 있습니다. 천칠백 년대 라이마루레스, 레싱, 디드로 등이 있습니다. 이들은 초자연적인 어, 증거들을 특별히 이제 부-, 부활에 대해서는 믿을 수 없다, 그렇게 에, 저들은 주장하고 있는데요. 어, 이들은 합리성이 부족함으로 우리가 믿을 수 없다라고 하는데, 사실은 그 제가 자세히 그 보니까 그 드디, 디드로라고 하는 그 합리주의자가 있습니다. 그는 이런 얘기를 했어요. 파리 시민 전체가 나서서 그에게 무덤의 시체가 살아났다고 보증한다고 해도 나로서는 믿을 수 없다, 그런 얘기를 했는데, 제가 이걸 들어보니까 합리주의자라고 하면서 그 말 자체가 합리성을 거부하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니, 한두 사람도 아니고 파리 민, 뭐 시민 전체가 어, 알고 또 느끼고 믿고 있는 것이 증언되는데 어떻게 어, 믿을 수 없다고 하는 이건 자기 자신이 벌써 어, 비합리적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되집니다. 결국 어, 부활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일정한 기간 안에 한두 사람 앞에 나타난 것이 아니라 어, 여러 시간에 여러 사람 앞에 나타난 그 합리성이 충분한 증거가 어, 있기 때문에 이 전통적인 기독교에 도전을 한 그 어, 계몽주의나 뉴턴주의는 역시 어, 또 한 걸음 더 나아가야 할 길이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교리 비판의 발전입니다. 물론 이제 비판하는, 비판이라는 것, 그것도 발전합니다. 어, 남을 비판하는 거 발전합디다 그거요. 예. 또 남을 칭찬하는 것도 발전하고, 어, 저는 제 그 아내하고 제 아내하고 어떨 때 그 같이 얘기를 주름주름 하다가 어, 칭찬도 해보고 또 비판도 해보는데요. 비판하니까 그 비판이 자꾸 발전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좋은 말을 발전시키는 게 좋겠다 싶습니다. 어, 그 본격적으로 십팔 세기에 요한 프리드리히 빌헬름 예루살렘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그 두 본성과 삼위일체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이 두 가지는 성경에 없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에, 사실은 성경에 충분히 드러나 있습니다. 에, 두 본성, 두 본성이라는 건 어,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과 인성을 얘기하는 거죠. 계몽주의에서는 성경에 이런 것이 없다라고 말하는데 전통 기독교에서는 성경이 있다. 자, 두 본성은 요한복음 팔 장 오십팔 절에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하는 말씀 볼 수 있고요. 삼위일체는 말이죠. 역시 성경에 있죠. 어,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했다 하는 말씀이 에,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있습니다. 이런 것을 볼 때에 성경에 있는 것이죠. 예, 제이십구 강 오늘 간단하게 끝내는데요. 어, 제가 사정상 컴퓨터가 고장이 나서 제 얼굴은 전혀 비춰드리지는 못하고 어, 이렇게 화면만 보고 간략하게 에, 나눕니다. 다음 제삼십 강에서 여러분을 뵙겠습니다.